국민 여러분께 심히 끼쳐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조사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 것보다 진실된 답변으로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아픈데요.
자, 예. 지금은 또 나오다 맞았거든요.
피할 새가 없었죠.
예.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일단은 다행인데요.
예.
굉장한 상황 같지는 않죠.
스스로 일어나서 1루에 걸어 나간 이용규 선수고요. 두산 투수도 여기 나와서 시상을 해줬습니다.
네, 자기도 사무총장 잠깐 봤는데 경기도 좋고 프로야구 참 잘 나가고 있는데 너무 날씨가 안 좋아집니다. 이용규 선수가 뭐 얼마든지 엠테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자기가 모든 걸 보여주지 못했다.
6구 당깁니다. 1루수 박병호 투수에게 토스 1루에서 세이프. 이용규가 빨랐습니다.
선수가 잘 잡았고, 이건 너무 짧네요. 주자 이용규하고 승부를 걸어서 주자를 잡아냈거든요. 자, 이용규 선수 입장에서는 헤드퍼스트 스트라이크.
이날 국내 시범 경기 타격 오른쪽 맞았습니다. 이용규 선수가 쓰러집니다. 크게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여기 실마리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자, 투수들이 이렇게 예, 맞았어요.
맞았네요. 몸에 맞는 볼.
그렇죠.
결국 이용규 선수를 타격받. 네. 당시는 항상 더위를 모릅니다. 좀 빠르게 맞았는데 던져보면 이런 기회를 만들어줬는데 이 위치면 스트라이크 존은 훨씬 많거든요. 아, 빠른 볼이었네요. 예. 바로 결국 KBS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렇죠. 높게 솟아오릅니다. 오른쪽 멀리 뻗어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잡았어요.
우와.
그러니까 벽에 맞고 잡은 거 아니냐는 아마 뭐 늘 합의 판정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확실한.
그 장면인데요.
이번 공 15구째 15번째 공은 이번엔 1루 타구가 됐는데 유격수 땅.
어깨 뜨면서 이 타구는 멀리 못 갑니다. 이 타구를 중견수 이용규가 잡고 3루자 스타트!
뛰네요. 네.
홈에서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오른쪽에 이용규 3루차 홈의 승부 홈에 세이프.
포구하기 이전에 채 베이스를 돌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정말 멋진 피함을
찾는 슬라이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지능적인.
고정 선수는 발이 빠릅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잡았습니다. 이용규의 좋은 수비. 이닝 세 번째 앞.
4구 몸쪽 공을 강하게 돌렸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담장 쪽 담장 볼을 때립니다.
넘어갔어요. 맞았어요. 거든요.
네.
스리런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예.
You say come over, let's have a little chat. And I say okay, I guess I'm fine with that. But as we get to talking, I could go insane.